안녕하세요, 자태입니다. 머리 검은 화면을 아시겠죠? 괴담을 들려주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다들 잘 아시고 있는 노아입니다. 눈동자가 없지만 꿋꿋이 버티고 있는 슬라임이죠. 지금은 퀀텀 슬라임의 홀로그램으로 눈동자를 만들고 있죠. 그런데 왜 눈이 없는 걸까요? 창조자가 어떤 의도로 눈을 없앤 걸까요? 슬라임의 대부분의 힘은 눈에서 나옵니다. 노아이는 눈이 없다는 이유에 공격 기술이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노아이는 레몬 맛이고 쿠키런 괴담에는 레몬맛 쿠키가 실험체로 나오죠. 노아이가 눈이 없는 이유도 실험에 실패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아이의 남친이나 절친 예스아이에 대해도 알아볼 건데요. 노아이보다 색이 더 진하고 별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지만 예스아이는 노아이와 아주 비슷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원들이 노아이에게 넣어준 히, 강력한 힘을 예스아이에게 잘못 넣어준 게 아닐까요? 아니, 예스아이가 노아이의 힘을 억지로 뺏으려고 한 게 아닐까요? 여섯 마리의 슬라임 영혼으로도 부족해서 노아이의 힘을 뺏은 게 아닐까요? 이상 자태였습니다.